최신 태블릿 피씨를 찾고 계신다면 삼성전자 갤럭시탭 S ten 라이트 WiFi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그레이는 뛰어난 선택이 될 것입니다. 강력한 이 점 사 기가헤르츠 터보 부스트 씨피유와 육 기가바이트 램으로 빠른 속도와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며 십 점 구 인치 티에프티 엘시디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터치스크린과 회전 기능이 탁월하여 필기와 영상 감상 모두 편리하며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내장 메모리로 충분한 저장 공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성능과 가성비를 높이 평가하며 반응 속도와 화질이 뛰어나다는 긍정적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가볍고 휴대하기 좋아 언제 어디서든 활용도가 높아 태블릿 피씨 구매를 고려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